네. 할렐루야. 네. 예. 오늘 오전에 권사님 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날씨 너무 좋다고요. 근데 예, 햇볕이 따뜻하긴 하더라고요. 예. 저희 저 뭐라 그러죠? 지금 딱 옆을 보시고요. 옆에 한번 보세요. 예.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아, 사랑하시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어? 그럼 우리 거기도 한 번 더 붙여야죠. 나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쵸? 예. 아, 하시라고요. <laughs> 예. 그, 그 말 듣는 상대방의 얼굴을 보시면 <laughs> 이 말의 진실을 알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어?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 입 바른 소리인지, 마음의 울림인지, 예. 그래서 오늘 그렇게 얘기하고, 예. 앞으로 사랑하면 되죠. 그쵸? 반응이 안 좋아도, <laughs> 반응이 안 좋아도 앞으로 사랑하면 되는 거고요. 예. 변하지 않는 이야기, 그것은요, 말 그대로 진짜, 어, 그렇습니다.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요 근래 자주 제가 말씀드리는데, 예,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어, 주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나타나시는 그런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어, 축원합니다. 네. 예. 저희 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읽었습니다. 어, 전주에는 사도행전을 안 하고 전주에 수요예배 때 사도행전 십 장을 했었습니다. 구 장인가요? 갑자기 기억이. <laughs> 예. 어, 사도행전 가운데 사도행전의 이야기는요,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고 전해졌는가, 어, 교회 초기, 우리가 사도시대라고 이야기하는 뭐 초기교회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만요, 또 자주 보는 표현은 초대교회 또는 사도교회, 예, 이렇게 사도행전교회, 요즘은 이 표현도 많이 쓰더라고요. 사도행전교회 이런 표현도 쓰는데요. 성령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래서 복음이 어떻게 증거되고 전파되었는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사도행전이라고, 어, 이야기한다면, 예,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렇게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혹은 우리를 사용하셔서 그렇게 복음이 증거되고 전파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열심히 전도하셔서 하셔. 아, 이 말이 평소에 안 하니까 <laughs> 혀가 꼬여요. <laughs> <laughs> 예전에 저기 저 천국 가신 어머니, 어머니가 하다가 막 말이 꼬이잖아요. 입이 이렇게 발음이 꼬이면 아이 막으시나 보다 <laughs> 이러셨는데, 예, 어, 그건 아닌 것 같고 <laughs> 제가 하도 전도하세요 얘기 안 하니까 <laughs> 예, 예, 말이 잘 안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도라는 표현, 뭐 선교라는 표현, 우리가 어떠한 표현을 사용하건 어, 바라는 바, 바라는 바 우리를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가장 이상적인 것은, 가장 이상적인 것은 그렇게 하여서 복음이 증거되는 가운데, 어, 주님 앞으로 어, 사람들이 나오는 거겠죠. 예. 그리고 현실을 얘기하자면 뺏어오세요. <laughs> 스카우트 해오세요. <laughs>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요? 자, 아닙니다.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참 작은 곳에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상상하지도 못한 곳에서 복음이 증거되고 펼쳐집니다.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의 이야기, 예루살렘에 가서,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베드로가 보고하고 이야기하는 이 이야기의 배경도요, 생각해보면 음, 처음에 우리 오늘 읽은 본문을 한번 이렇게 쓱 빠르게 보시거나 이미 이야기를 아시는 분은 어, 머릿속으로 되돌려 보시거나, 십일 장 이 절이죠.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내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예. 지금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뭐 무할례자 집에 가서 함께 먹었다고 뭐 큰 일이 일어나겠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으로 배워 알죠. 근데 지식으로 배워 아는 것과 마음으로 이러는 건 다르죠. 그건 거기에 진짜 묶여서 살고 그렇게 동감하고 살고 그것이 내 생명을 버티, 버리더라도 지켜야 될 그것을 알고 사는 사람만 이해할 수 있는 얘기인 거예요. 예, 그것이 잘못되었다 아는 것과, 그러니까 그냥 머리, 그냥 머리로만 아는 것과 그것을 지켜내기 위하여 삶으로 그냥 경주했던 사람의 이 반응은 다를 수 있죠. 예, 제가 조금 좀 어설픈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요. 음, 우리 거짓말은 하도 많이 하시니까. 저도 많이 해요. <laughs> 툭 하면 거짓말하죠, 솔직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거짓말은 삶의 윤활유예요, 그렇죠? <laughs> 너무 정직하면 곤란해요. 예. 자, 뭐 착한 거짓말 이런 얘기 하는데 저는 안 믿어요, 착한 거짓말. <laughs> 예.
음, 그런데요. 자, 만일 이제 제가 거짓말 안 하기 위해서 평생을 노력했고, 상상해요, 상상. 예, 평생을 노력했고, 거짓말 한 번이라도 하면 그날 그냥 눈물로써 회개하고, 제가 지옥 갈 짓을 했습니다, 주님. 주님의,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렇게 슬퍼하며 애통하며, 예, 경주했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신이. 근데 누가 옆에서 태연하게 거짓말 맨날 하는 사람과 즐겁게 이야기하고 같이 그냥 먹고 같이 어울리고 막 이런다고 상상해 보세요. 어떠실 것 같아요? 별 상관없어요? 내가 아니니까? <laughs> 예. 쟤는 어쩜 저럴 수 있지? 막 거짓말하는 사람 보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저 인간 저거 사람 맞아? 왜 저 따위로 살지? 이런 분노가 치밀지 않으실까요? 예. 내가 이거 지키고 사는데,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하는데 왜 저거 저게 안 돼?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실까요? 예. 유대인들에게 할례나 혹은 그렇게 음식이나 절기 이런 것들은요, 상상 이상으로, 예, 그들을 규명하고 그들을 지켜냈던 큰 말 그대로 양보할 수 없는 유산이었습니다. 예, 이것이 정확하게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는 한 이 성경 본문이 참 우리에게 들어오기 쉽지 않습니다. 머리로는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이 만일 우리 삶에 들어와서, 우리 삶에 들어와서, 어, 그때는 우리는, 우리는 음식이나 할례나 절기를 지금은 상상하지 않으니까요. 지키지 않으니까. 다른 어떤 것이 되겠죠. 예, 그 어떤 것이, 예, 나를 규명하고 나를 지키는 그 어떤 것이, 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것을 깨라 하실 때, 하나님이 그것이 지나갔다 하실 때, 예, 깨어질 수 있고 어떻게 되면 변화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지경이 넓혀진다 그러죠. 눈이 달라진다 그러죠. 예, 우리 성경 구절 중에 유명한 구절이 있습니다. 보라, 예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 다음은 아시죠? 아, 이래 해주셔야죠. <laughs> 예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죠? 예. 이게 말 너무 좋죠? 예. 이제 새 거잖아요. 예. 신상품은 옳습니다. <laughs> 그렇죠? 언제나 신상품은 최고죠. 예. 자, 그런데 그런 것이 또 다르게 얘기하면요. 그렇게 새 사람이 새 것이 되었을 때 그 새로운 삶의 새로운 어떤 존재에 비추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으셔야, 말 그대로 보라 새 것이 되었다, 되었도다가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우리 본문은요, 다르게 얘기하면 예전 것과 새로운 것의 충돌이요, 혹은 버려야 할 것, 좀 과장되게 얘기하면 버려야 할 것을, 혹은 강요하지 말아야 될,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강요하지 말아야 될 것을 강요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지키는 것, 너는 지키지 않기에 나는 너와 함께 할 수 없다라는 어떤 경계를 세우고 배척하고 혐오하는, 우리, 우리 시대의 요즘 용어로는 혐오가 되겠죠. 예. 아우, 정치로 경제로 뭐 우리 엄청 싸우잖아요. 지역으로요. 우린 별로 안 싸우시는구나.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안 싸우셔서. <laughs> 그러나 예, 많은 이야기 가운데 마치 그것보다 더 그렇게 이야기되는 것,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그것이 복음 안에서 융화되고 어떻게 보면 변화되고 용납되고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뜻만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만이 승리한 그 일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하나님이 부르신 일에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고 우리가 그것에 맞게 반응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베드로를 뭐라 그런 할례자들도 주님을 믿는 자들이요. 예. 그러나 새 시대가 왔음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일 따름인 거죠. 그들이 뭐 죽을 죄를 지어서 그런 거 아니죠. 이 이야기를 보면 몰랐거나 혹은 알았으나 크게 느끼지 않았거나 뭐 둘 중에 하나겠죠. 아마도요. 그러나 누구에게나 변화될 기회는 열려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대처하는 이야기가 우리 가운데 또 현명하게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베드로도요, 쭉 풀어서 얘기하죠. 이게 되게 길죠, 사도행전에서. 그러면요, 사도행전에서 볼 때 이방인에게 이렇게 복음이 전해진 이야기가, 그리고 그렇게 뭐 같이 식사하면서 음식이든 어떤 이런 여러 가지 그것이 깨진 이야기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다른 면으로는 반증하는 이야기인 겁니다. 큰 전환점이 됐고, 그리고 그것이 큰 이슈고 아마도 계속 기억돼야 되는 이슈이기에 이렇게 자세하게 이야기되고, 예. 별로 큰 문제 아니면요, 베드로가 예루살렘 갔더니 사람들이 불평하였더라. <laughs> 그가 있던 일을 설명하였고, 이러면 끝이죠. 그래도 충분하잖아요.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고 막 이런 얘기들을 다 하죠. 그리고 아, 이방인에게도 그렇게 생명 얻는 회개가 주어졌구나. 예. 그러면 그 베드로의 증언에, 베드로의 그런 보고에 사람들이 인정하였고, 그들의 태도가 변하였고, 그들이 지켜왔던 어떤 그런 신념이 주님의 복음 안에서 변화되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그들이 쫓아가게 되었다. 거부하지 않고, 그런 또 큰 예로서 이 본문을 기억할 수 있는 거죠. 예, 똑같은 이야기가 아닐지라도 우리 삶에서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clears throat> 저한테 얘기하면요, 마치 그런 거죠. 저는 꽤, 어, 보수적입니다. 아멘 안 나와요. <laughs> 우리 교회 분들은 더 보수적이시겠네요. <laughs> 어, 그렇습니다. 뭐 보수, 진보. 저는 보통 이렇게 얘기하지 말자 그러죠. 보수, 진보가 아니라 좌우. 예, 같이 중립적인 표현입니다. 보수라 그러면 되게 이렇게 고루한 느낌을 우리에게 주고요. 진보라 그러면 되게 옳은 느낌을 줍니다. 종종 이야기 드리죠. 그래서 보수와 진보가 어, 잘못된 표현까지는 아니더라도, 예, 진보라면 옳은 것이요, 보수라면 그른 것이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원래는요, 그냥 좌우입니다. 그렇죠? 좌우에 무슨 차이가 있어요?
오른쪽은 옳고, 맞죠? <laughs> 오른쪽은 옳고 왼쪽은 틀려요? 아니면 왼쪽은 옳고 오른쪽은 틀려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좌우죠. 예. 마치 우리가 오늘 여기 음식법, 절기 뭐 이런 거 보는 거, 그거 우리에게는 그런 문제 같은 거죠. 그러나 이 당시 사람들에게 그것은 생명을 가르는 문제였던 것입니다. 예. 네, 주님은 깨라. 예. 그렇게 얘기하시는 걸로 볼 수도 있겠죠. 예. 음, 그렇습니다. 저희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담을 들었더니, 이게 참 배치가 묘해요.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도다. 아마 그들이 믿었다. 여기 들었다는 표현은 그렇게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다는 그 기쁜 소식 가운데 그들이 열받아 하는 게 있어요. 이게 아까 우리 얘기했던 할례, 무할례자와 식사한 이야기인 거죠. 예. 단순히 밥 먹은 게 아니라 깊은 친교 관계를 나눴고 그들을 인정하였고 그들의 삶을 인정하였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렇게 자료를 찾고 그러면요, 아직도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그들의 식사 자리에 초대하는 것은 상당히 선별하여서, 그리고 그들이 식사 자리에 가는 것도 상당히 조심하면서 코셔 음식 먹어야 되니까요. 예. 그런 식으로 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상상을 해봤습니다. 제가 편식이 심하죠. 아, 아멘. <laughs> 예, 편식이 심하죠. 예. 근데 예, 물론 좀 말도 안 되는 상상이긴 해요. 편식이 심한데 어떤 집사님이 저한테 제가 절대 못 먹는 거 있죠. 예. 근데 그거 제가 목사님 너무 사랑해서 어렵게 구해왔어요. 모르고. <laughs> 예, 이거, 이거 드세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 제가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네? 저를 아시잖아요. <laughs> 제가 결론적인 답은 안 드려도 저를 아시잖아요. 그렇죠? 어릴 때부터 저를 봤죠? 제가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안 먹어요. <laughs> 못 먹어요. <laughs> 안 먹는 게 못 먹어요. 자, 그런데 예, 제가 농담처럼 말씀드리지만 어, 복음 안에 변화되면 먹겠죠. 기쁨으로 먹겠죠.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문제되는데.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삼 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무할례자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쭉 나옵니다. 그러면서 예, 그가 기도할 때 뭐 하나님이 막 설명하신 얘기가 나오죠. 예. 칠 절입니다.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팔 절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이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이것을 우리는 제의적이라 그래서요. 요즘 표현으로 하면요, 윤리적 도덕적 문제가 아니기에 우리에게는 큰 이슈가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어, 보통 부정한 여인, 뭐 정결한 여인, 혈루증 걸린 여인 이런 거 얘기할 때 특별히 표현을 그렇게 쓰죠. 제의적으로 부정한 거라고요. 아, 왜 설교할 때 그렇게 씁니다. 제가 간혹 설명드리면서 제의적으로 부정한 겁니다. 그런데 어, 그들의 삶 가운데서는 제의적으로 부정한 것이 지금 우리 시대로 얘기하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저거 상종 못할 사람이다 라는 의미를 풍겼던 거예요. 강하게 내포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먹지 아니했나이다. 그리고 그렇게 몸서리 쳐지게 그들이 피하고자 하는 의미도 섞여 있는 거죠. 한 면에서는요. 한 면에서. 잘못된 이야기지만요. 또 하늘 구 절입니다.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쭉 입니다. 근데 베드로는 계속 버티죠. 역시 베드로예요. 예. 우리 베드로 뚝심의 베드로죠. <laughs> 예. 성급한 베드로, 뭐 막 이런 베드로 얘기 여러 개 나오지만요. 예. 하나님이 먹으라. 그럼 바로 먹을 것 같죠. 근데 저도 생각해보면, 아까 제가 생각해봤다 그랬잖아요. 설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면서. 그랬더니 주님이 먹으라 그랬는데 제가 먹기 싫으면 안 먹을 것 같긴 해요. 못 먹을 것 같긴 해요. 이거 못 먹어요, 하나님. 예.
아, 왜 저를 애 보듯이 보세요? 예, 제가 우화처럼 말씀드리지만 이것을 하라, 이것을 먹어라, 이것을 행하라 못해요. <laughs> 하나님. 왜 이걸 제가 해야 돼요? 우리 그런 비, 비일, 그런 일 비일비재해요. 예. 예. <laughs> 이런 일이 십 절입니다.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오더라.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와서 가이사랴에서 백부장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와서 베드로를 초청하는 이야기 또 나오고요. 쭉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제가 얘기를 이제 마칠 시간이 다가와서 다시 압축드리면요. 이 모든 일 가운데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것 한 가지는 하나님이 먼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셨다는 거예요. 예. 그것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예. 우리가 믿음이라고 얘기할 때 그것은 어찌 보면요, 하나님한테 반응하는 거죠. 예. 그리고 여기 우리 읽은 본문은 아니지만 그 앞에 사도행전에 보면, 보시면은 어, 다비다라 하는 도르가라 하는 죽음에서 일으켜진 여인, 그리고 고넬료 가정, 이 성령이 그렇게 강하게 임한 그 고넬료의 가정 이야기, 다비다나 고넬료나 아 이런 사람 정도면 하나님이 부르실 만해 할 정도로 그들은 구제와 선교에 선한 일에 기도에 열심히 했던 사람 같아요. 예. 하나님이 이 엄지척 진짜 이거 있죠. 체리 따봉 말고요. 엄지척 할 정도로 그들은 멋지게 살아온 사람 같아요. 우리에게 그게 먼저 보이면 실패하셔요. 가장 먼저 보이셔야 하고 가장 나중까지 보이셔야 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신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임한다. 베드로의 오늘 이야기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런 이끄심이 임하는데 그들은 거기에 달려가지 못하는 것, 그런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예. 고넬료에게 나타나셔서 이미 다 이야기하시고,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다 이야기하시고, 그리고 딱 오늘 베드로의 증언엔 앞절에는 그렇게 안 나오지만요, 베드로가 오늘 우리 본문 보시면요, 예, 십오 절입니다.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와, 입 열자마자. 물론 그 앞에는요, 우리 그 읽지 않은 십 장, 십 장 본문 보시면은 주님에 대하여 이렇게 쭉 얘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주님에 대하여 막 이야기하니까 성령이 임하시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근데 베드로가 뭐라 그러는가? 말을 시작할 때. 과장도 잘하죠.
예. 그러나 참 중요한 것은 그것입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 그랬을 때 그것을 깨닫는 지혜와 그것에 순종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보라, 예전 것은 지나갔으니 내가 이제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는 그 구절 말씀이 우리 삶에 강력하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이방인 에게도 생명을 얻는 회개가 전해졌다는 소식. 제가 오늘 전도 열심히 하세요 막 이럴 줄 알았죠. 예, 복음의 문이 이방인 에게도 열렸으니까요. 예, 그러나 우리가 이방인이고요. 우리가 닫힌 자들이고요. 우리가 변화될 자들입니다. 예, 주님 안에서 우리가 그렇게 변화되고 열려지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서로 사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저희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 우리 걷게 하옵시고 주의 진리 안에 우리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